대신 임장해드릴게요. 방구석에서 보세요. 여기는 해운대 요트 경기장입니다. 날씨 좋은데요. 저번 편에 찍었던 뉴비치 삼익비치 남천서밋 수영연대 삼호가든까지 쭉 다 보입니다. 부산의 일 급지란 소리죠. 오늘 소개할 곳도 부산 일 급지에 해당되는 곳입니다. 해운대 대우마리나 시리즈인데 총 삼 차까지 있거든요. 어딘지 표시를 좀 해드려야겠죠. 이렇게 빨간색 라인이 대우마리나입니다. 오늘은 마리나 일 차, 이 차를 소개할까 하는데요. 최근 대우마리나 일, 이 차 재건축 추진위 설립이 승인됐다고 해서 궁금하더라고요. 뷰가 메인이 아닌 곳임에도 한번 보고 싶었습니다. 일 단 화면에 보이는 곳은 경남마리나와 대우마리나 삼 차 되겠고, 대우마리나 삼 차는 다음 편에 따로 제작할 예정이니 참고하세요. 이번 영상은 일, 이 차 위주로 볼게요. 여기가 대우마리나 일, 이 차 위치입니다. 입지는 부산에서 손에 꼽을 정도로 좋은 곳이죠. 마린시티 생활권에 센텀시티와도 가깝고 교통학교, 학군 빠질 게 하나 없습니다. 일 차 바로 뒤편에 지하철 이 호선 동백역이 있거든요. 이런 곳에 뷰까지 이쁘게 나오면 얼마나 좋겠어요. 일 차 바로 맞은편에는 한창 공사가 진행 중이고 그 앞에 부산의 랜드마크라 할 수 있는 마린시티 건물들이 웅장하죠. 해운대 아이파크 사십팔 평 오십일 층 십팔억, 두산위브제니스 오십 층 오십육 평 십육억 오천만 원, 마린시티자이 이십구 층 삼십사 평 십삼억 육천만 원. 층수와 뷰에 따라 시세가 천차만별인 곳입니다. 뷰는 부동산 호황기일 때 고점을 더 높일 수 있는 역할을 하죠. 이제 숨겨진 뷰 찾아봅시다. 좀 더 높이 올려볼게요. 앞에 카멜리아나를 넘기면 동백섬 머리통과 바다뷰가 보입니다. 위로 올라가니까 괜찮은데요.
자, 일 차 부지로 가기 전에 짚고 넘어가야 될 게 있어요. 해당 부지의 실버타운과 업무시설이 최고 칠십삼 층까지 들어옵니다. 이쪽 방향의 사이뷰는 포기해야겠죠. 감안하고 보세요. 경남마리나의 재건축을 가정한다 해도 이 정도 사이뷰는 기대해도 되겠죠? 영상 보면서 그런 부분을 감안하여 상상해 주시기 바랍니다. 다시 마리나 이 차 부지의 아까 그 까멜리아 쪽입니다. 약 사십 층 이상 높이까지 올렸어요. 정해진 게 없기 때문에 일단 찍어보는 겁니다. 사십 층 이상 가면 뷰는 확실하거든요. 아, 여기 칠십삼 층 올라오는 게 너무 아쉽습니다. 그래도 이 일 차 끝쪽 부지에서는 사이뷰로 좀 볼 수 있겠네요. 이런 식으로 말이죠. 이쪽 건물 위치나 방향에 따라 요트 경기장은 잘 보일 듯하네요. 이 차 방향으로는 바다뷰가 잘 보입니다. 확실히 정해진 것도 없고 또 어디서 뭐가 더 지어질지 모르지만 대략적으로 층수가 올라가면 뷰가 나오는 것 정도는 알 수 있었어요. 어쨌든 이번 영상은 이 정도로 하고 다음 영상은 대우마리나 삼 차로 찾아오겠습니다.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.